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멈춘 시간 속이라는 노래를 틀었는데 원래 이름은 자체가 아니거든요. 오늘의 해볼 게임은 바로 쓰리디 원정 유실입니다. 바로 쓰리디 원정 유실. 맨날 브릿집자 편집하고 이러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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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컨텐츠 바꿨어요. 일단은 여기서 나만의 캐릭터, 나만에 캐릭터 만들기 라고 치시면 이렇게 있는데, 여자인 사람, 여자인 사람들은 나의, 나, 나의 최애캐 언니돌 이렇게 치고, 남자들은 나의 최애캐 오빠돌 이렇게 치고, 이렇게 누르고 설치를 합니다. 네, 여러분, 저 특별히 노란색을 좋아하고요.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노란색을 한번 해볼 건데, 아, 일단 설치를 하고 있고요. 설치. 이렇게 됐으면 들어가 주세요. 들어간 후에 나의 최애캐 이렇게 나오면, 잠깐만요. 로그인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왔습니다. 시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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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렇게 노래가 나오는데, 일단 처음에 이걸 눌러주세요. 바탕화면. 어, 거부. 다시 시작할게요. 나의 최 의자 좀.
어, 저 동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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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처음에 바탕화면을 선택해주세요. 잠깐만, 전 이걸로 하고 사람을 플레이해주세요. 저는 이 색이 빨간색이고 이 색으로 하고 머리는 이 색으로 하고 노란색으로 하고 음, 눈은 이걸로 안 돼, 안 돼. 이거 말고 깜찍한 눈으로 할게요. 이 눈, 이 눈, 오케이, 이 눈. 좋아. 눈썹은 눈썹 안 붙일게요, 그냥. 메롱. 메롱 아니야. 전 이걸로 하고 바지는 이걸로 할게요. 음, 옷은 이렇게 하면 다 사라져요. 어, 안 돼! 다 사라져, 사라져야 되고. 신발은 운동화로 지금 할게요. 안경은 노란색 안경. 그다음에 머리에 달린 것. 장관. 천사 입혀주고 천사. 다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고양이를 그 다음에 고양이는 없지만 고양이까지 이렇게 해서 찰칵 다시 웃지 말라 한 다음에 어휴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찰칵 한 다음에 유튜브에 들어가세요. 한 개밖에 안 올렸어요. 그 다음에 계정 설정 누르고 안전교실하는 유튜버 이거 내 사진에서 선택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클릭해 주시고 어, 다시 사진 선택 쓰리디 운전교실.
그냥 이렇게 하고 딱 사진을 찍으면 됐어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 음, 오늘은 여기까지. 나의 최애 캐릭터를 만들어서 우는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쓰리디 운전교실하는 유튜버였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운전교실하는 게 아니라 쓰리디 운전교실하는 게 아니라 번승이라는 이름을 지을 거예요. 번승TV, 번승TV, 번승 티비. 확인, 확인. 번승TV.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는 편집하는 영상을 한번 해볼 거예요. 빠이빠이.